안녕하세요. 지제역 퍼스티움 부동산 평택 새댁입니다. 오늘도 무더운 여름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얼음처럼 시원한 하루 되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강남 20분, 수원 10분, 여긴 지제역. SRT 타고 남쪽으로 쭉 1호선으로 수도권도 오케이. 교통 좋고 3권 뜨고 미래 가치는 덤. 지제역 지금 주목하세요. 고물상 이사 갔고 곧 도로가 연결될 예정입니다. 하루빨리 지제역 도로 연결과 BRT가 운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신지구는 평택시 지제역 인근에서 조성 중인 도시로 지제역 역세권 첨단 산업 인프라 생활 상업시설이 특징입니다. 영신지구 상가, 원룸, 아파트 관련 문의는 퍼스티움 공인중개사로 연락주세요. 평택새댁 공인중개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접수 및 매매 문의는 퍼스티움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